안녕하세요. 엔와이필치과 원장 임필입니다. 저희 팀 멤버들이 함께 만든 책의 출간과 함께 심포지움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총 여덟 명의 연자가 여러가지 다양한 강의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일요일 코엑스에서 그동안 쌓인 임상의 고민들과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치주과 이동훈입니다. 다가오는 구월 이십이일에 여러분들이 와주시면 어, 저희들이 지금까지 만들었던 여러 결과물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EAM CTS 멤버 LA치과 최용관입니다. 임상에 대해서 다양한 주제를 통해서 선생님들과 만나뵐 기회가 생겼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직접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 심포지엄장에 오셔가지고 저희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과마일스톤즈의 장원건입니다. 제 강의가 아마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후회하지 않도록 약간 좋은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 씨티에스의 박철환입니다. 저희가 CTS 심포지엄을 구월 이십이일에 진행하니까요. 심포지엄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스마트치과 원장 최민식입니다. 새로운 치료 술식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창훈입니다. 저와 함께 구치부 수복의 접근법을 배워보시고 바로 여러분들의 병원에서 적용해 보십시오. 이번 팀 CTS 심포지엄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희대 보철과 노관태입니다. 오시면 이번에 출판된 책도 보실 수 있고 다양한 강연을 들으시면서 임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